2강의 4번. 자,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거. 자, 페이지는 19페이지거든. 자, 여기가 이제 뭐 모의고사면 우리 주장하는 거는 내가 맨날 이제 강조하는 게 뭐 우리 명령문 더 적어드릴게요. 명령문. 어디 갔니? <laughs> 잠깐만. 자, 그다음 뭐 should, 우리 important, must. 자, 이렇게 어감이 당위성으로 당연히 해야 된다라는 이제 우리 조동사나 아니면 중요하다. 자, 이런 단어들이 필자가 주장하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그대로 뭐 주장하는 바를 그대로 문제로 풀면 요 정도 부분, 그치? Forget about the all of these devices. 근데 뭐 우리가 뭐 이 장비에 대해서 모든 것을 잊지 말아라 그랬는데 뭐 당연히 우리가 서두에 뭐에 관한 얘기인지 정도는 알고 나서 뭐 이거를 풀어야 되겠지, 그치? 뭐 명령문만 찾아서 풀 게 아니라. 그리고 우리는 이제 내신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로 이제 바꿔 나올 수 있냐. 근데 사실 여기가 그렇게 복잡한 문장은 아니니까 뭐 주제 정도 이제 나중에 선생님이 이제 주제 적어주니까 뭐 어법이 많지는 않아서 어법 문제로 내기에는 뭐 다른 어법 부분들이 너무 많은 부분이 있어요. 어법 문제는 뭐 그렇지만 우리가 또 중요한 어법은 봐드려야죠. 그죠? 자, 우리 첫 문장에 a lot of nonsense. 우리 nonsense 그러면 선생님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지. 자, 우리가 sense라는 게 의미라는 것도 있고 뭐 감각이라는 의미도 있으니까 non이 붙으면 의미가 없어. 그러면 이게 뭐야? 아주 터무니없는 말이겠지. 그치? 터무니없는 말. 헉, 미안해. <laughs> 터무니. 자, 또는 우리가 조금 바꿔 말할 수 있으면 myth 같은 거, 우리 신화라는 거, 그치? 이것도 근거 없는 통념이잖아. 그러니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그치? 자, 그럼 우리 첫 문장부터 많은 넌센스가 있다라고 표현을 한 거 보면, 그치? 자, 뒷문장에 얘가 따라 붙은 문장은 말이 안 된다라는 얘기잖아. 자, a lot of nonsense. 자, 우리 nonsense는 수를 셀 수가 없으니까 have 쓰면 안 되고, 우리 시제를 has been written을 동그라미 쳐보면 우선 시제는 현재 완료고, 자, 태는 수동태겠지. 그럼 우리가 현재 완료 그러면 과거에서 지금까지 연관이 되어줘야 돼. 많은 터무니없는 말들이 쓰여져 왔습니다. 뭐에 대해서? About speed reading. 자, 우리 speed reading이 뭐냐? 속독이지. 빨리 읽는 거. 그러면 우리가 자, 벌써 앞에서부터 이 사람이 뭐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알아. 우리 속독에 관한 얘기인데 속독에 관해서 넌센스가 지금까지 너무 많았었다라는 얘기야. 근데 그치? 그러면 우리가 밑에는 뭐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지금까지 어떻게 쓰여져 왔냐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지.
자, I have seen advertisements. 자, 요것도 현재 완료야. 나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봐왔어. 자, 뭐를 봤냐? 광고를 봤대요. 자, that부터 괄호 열게. 자, say they can teach you how to read fast by running your fingers down the page. 괄호 닫고. 자, 그러면 당연히 이건 주격 관계 대명사로 앞에 있는 advertise를 가리키겠지. 그러면은 말하고 있는 광고를 너무 많이 봤대. 그러면 니네가 우리가 앞에서 속독에 대한 넌센스가 너무 많이 많았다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사람이 봤던 광고가 뭐라고 말을 하겠냐. 속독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광고일 거 아니야. 그치? 자, 우리 say랑 they 사이는 접속사 that이 빠져 있는데, 자, 어떤 광고냐? They can teach you. 자, 그들이 너한테 가르쳐 줄 수 있다라는 거지. 그치? 자, 우리 위에다 한번 괄호 묶어 볼게. 쓰면 어떻게 썼겠어? 너에게 이렇게 해서 그랬지. 자, 우리 이런 걸 간접 목적어라 그러지? 자, 그러면 뒤에는 직접 목적어 따라나 뭐뭐를 그 직접 목적어가 how to read fast 여기까지가. 자, 근데 우리 직접 목적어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나왔으니 how to는 하는 방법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 그러면은 야, 어떻게 빨리 읽는 방법을 너에게 가르쳐 왔대. 잠깐만 이거 좀 깨끗하게 지우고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자, 이게 간접 목적어, 여기가 직접 목적어야. 그치? 네, 이제 또 이제 내가 노파심이 있잖아. 자, 우리가 how to 부정사 중학교 때 시험 범위로 다 나왔었지. 우리 what to, 무엇을 해야 될지, when to, 언제 해야 될지, how to, 어떻게 해야 될지. 자, 근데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얘를 바꿀 수 있는 표현 하나는 알아야지. 자, 우리 사실은 얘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니까 자, 뭐 주어는 여기서 뭐 빠르게 읽는 건 앞에 있는 너겠지. How you should read 이렇게 바꿔도 이거는 같은 문장이에요. 그리고 자, 우리 또 fast는 fastly 없어. fast 자체가 형용사 부사 다 되니까 야, 어떻게 네가 빨리 읽을 수 있지 방법을 내가 너한테 가르쳐 줄게 라고 말하는 광고를 이 사람이 봤던 거야. 자, 우리 by에 이제 방법 나왔지. 어떻게 해서 빨리냐? running 해서. 근데 여기서 run 달리다 아니야. 자, 우리 run your finger이라는 표현을 run down. 그냥 막 훑어 내려가는 거야. 손가락을 막 이렇게 이렇게 훑어 내려가는 거야. 그냥 페이지에 손가락을 훑어 내려감으로써 네가 빨리 읽을 수 있다라는 이런 방법을 가르쳐주는 광고를 너무 많이 봤다라는 얘기지. 자, 우선은 잠깐만 또 건너뛰오다가 또 갑자기. 자, 이 that은 자, 주격관계 대명사라 그랬고 여기 나와 있는 얘는 여기에 that절의 say의 목적절이니까 여기 관계대명사는 여기까지만 걸려 있는 거다. 그치? 자, 그러면 어쨌든 이 사람이 말하는 야, 그냥 손가락을 페이지에 막 이렇게 훑어내려서 빨리 읽는 이런 방법으로 너를 가르치는 건 어떻다라는 얘기야. 넌센스하다라는 얘기잖아. 그치? 말도 안 되는 얘기야 라는 얘기잖아.
자, 밑에 보니까 that may be the best way 하면서 그것이라고 이 그것은 앞문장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뭐 손가락으로 이렇게 훑어 내려감으로써 빠르게 읽는다라는 게 maybe, 자, 우리 약한 추측이지. 아마 좋은 가장 최고의 방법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근데 사실 어쨌든 이 사람은 계속해서 이게 난센스라 얘기하니 최고의 방법일 수 있겠지만 뭐 어느 정도 한정 안에서겠지, 그치? 자, to look someone up in the telephone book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여기 보니까 우리 look up이 나와 있어요. 니네가 look up은 위를 보다가 아니야. 위를 보다 그러면 우리가 look up at 전치사를 써줘야 되고 look up으로 그대로 쓰면 어떤 우리 정보라든지 무엇을 찾아보다라는 의미야. 사전에서 니네 단어 찾아보는 거 find 이렇게 쓰면 안 되고 look for, look up 찾아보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이게 이제 무슨 동사냐? 앞에 자, look이라는 동사랑 up이라는 부사가 붙어 있단 말이야. 우리 이런 걸 이어 동사라 그러지. 이어 동사. 자, 우리 이어동사가 어법에서 심심찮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너 이거 암기만 하면 돼. 자, 이어동사는 목적어가 명사면, 자, 우리 여기로 가도 되고 여기로 가도 돼. 예를 들어서 뭐, 뭘 해볼까? 우리 단어를 찾자. 그러면은 look the word up, look up the word 이렇게 써도 돼. 자, 근데 이제 대명사일 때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돼? 중간으로밖에 못 가지. 그치? 그래서 look up me, 아, look up it 이렇게 쓸 수가 없고 look it up 이렇게밖에 안 되겠지. 자, 여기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겠지. 찾아보기에 자, 우리가 가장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일 수도 있어요. 자, 누군가를 이랬단 말이야. 자, look up이 찾아보다니까 어디에서? 전화번호부 책에서. 그런데 아마 이 전화번호부 책을 이제 나이 어린 사람들은 모를 거야. 예전에는 이 전화번호부 책이 우리가 우리 yellow book이라 그래갖고 이 서울과 막 여기 사는 사람들이 이제 그 이름으로 그 사람의 전화번호, 지금 같은 이제 범죄 대상이 되겠지만 옛날에 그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화번호부 책이라는 거는 사람 많이 막 전화번호 이렇게 적어놨잖아, 그치? 거기서 이제 누군가 그 이름을 찾는 데서 손가락을 이렇게 훑어내려가면서 그 이름 찾는 데 있어서 속독이라는 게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일 수 있어. 그렇잖아. 니네가 무슨 이렇게 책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누구 친구들 이렇게 전화번호 생일 적어놓고 오, 얘가 누구 어디 있지? 그럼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내려갈 때, 그치? 그렇게 해서 우리가 찾아보는 것에서는 좋은 방법일 수가 있대요. 그러면 니네 딱 뉘앙스 알아야지. 아니란 얘기잖아. 그래서 항상 뒤에 but이 나온다고. 그러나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자, you are not going to learn. 자, 뭐래? 너가 배우지는 못할 거야. 당연히 우리가 속독으로 찾아보는, 정보를 찾아보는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배울 수, 학습이 될 수는 없다라는 얘기야. 야, 니네 영어 지금 우리 그 리딩 파워 같은 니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훑어내려가면서 이게 공부가 되겠니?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속독이라는 게 학습에는 우리가 말도 안 되는 거야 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지. 뒤에 보니까 very much, 많이 배우지는 못할 거라는 거야. At that speed. 자, 우리 여기서 나오는 that은 지시 형용사야. 그치? 뒤에는 speed라는 명사를 꾸미면서 그 속도로 이렇게 되겠지. 그 속도로. 그 속도가 어떤데? 빠른 속도로. 그치? 빠른 속도로 우리가 학습은 되지 않는다라는 걸 이 사람이 얘기해 주는 거야. 그치? 그럼 우리가 벌써 주장은 알 것 같아. 우선은 우리가 소재가 속독이잖아. 이제 speed reading인데 이게 앞에 뭐야, 손가락으로 훑어 내려가서 누군가를 정보를 찾는 거는 유용하다라고 그랬지만 야, 그걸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야. 유용할 수 있겠지만 학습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겠지. 자, 근데 그런 광고로 봤더니까 우리는 밑에 가서 한번 볼게. 1번. 자신에게 적합한 속도로 책을 읽으라요. 지금 야, 적합한 속도가 있다가 아니라 이 사람은 자, 지금까지 우리 속독이라고 막 빠르게 읽는 것에 대해서 뭔가 광고가 너무너무 우리를 갖다 말도 안 되는 광고가 많이 썼다는 얘기했잖아. 자, 두 번째, 속독법이라고 광고되는 것에 현혹되지 말라. 그럴싸하지. 자, 중립. 자, 세 번째, 독서 습관 벌써 틀렸어. 우리가 지금 독서 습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소재는 속독이야, 속독. 그치? 자, 그러면 뭐 전문가 도움 받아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자, 네 번째, 독서할 때 촉감 비롯한 오감, 오감 얘기 나온 적도 없어요. 다섯 번째, 정해진 시간 안에 이미 벌써 냄새가 나. 무슨 언제 정해진 시간이 어디 있어. 여기서는 속독이 말이 안 되는 얘기다라는 얘기잖아. 뭐 그럼 읽어볼게. 정해진 시간 안에 일정한 분량을 읽는 연습을 하라. 이런 말 나온 적도 없어. 우리는 벌써 첫 번째에 자, 우리 speed reading이라는 지금 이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 얘기할 때 소재를 밝혔고, 자, 그런 광고가 말이 안 된다, 넌센스하다라는 거니까 이 사람 거꾸로 얘기하면 거기에 현혹되지 말아라, 속지 말아라 얘기를 해주겠지. 우선은 답은 우리가 중립 같은 2번이 가장 비슷하지만 다시 우리는 올라가 봐야지. 자, some even say. 자, 어떤 사람들은 또 몇몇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랬잖아. 그러면 이렇게 심지어 이런 말을 해요라는 거는 자, 앞에 잠깐 봐. 광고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도 해요라는 얘기는 그러면 뒤에도 말도 안 된다는 얘기야. 자, 뭐라고 얘기하냐? They can show. 그들이 보여줄 수 있다라고 또 얘기를 한대요. 자, 너에게 간접 목적어. 그치? 자, 또 나왔어. How to read the Bible. 자, 지금 성경을 읽는 방법을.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바꾼다? How you should read. 이렇게 바꿔줘야지. 그치? 내가 왜 이렇게 하냐면, 이걸 왜 알려주냐면, 이거 굉장히 간단한 문법이지만 우리는 그렇다 간과할 수가 없는 부분이야. 그치? 이거 뭐 이게 어느 순간에 어디서 우리가 시험에 나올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라도 우리 빼먹으면 안 돼요. 자, 어쨌든 어떤 사람들은 야, 내가 너한테 보여줄게. 성경을 어떻게 읽는 방법. 야, 성경이라는 건 엄청나게 뭐 교인들은 알겠지만 엄청나게 지금 그 아주 큰 책이란 말이야. 근데 이걸 어떻게 읽니? In a couple of hours. 자, 우리 a couple of 그러면 커플이 사실은 둘이잖아. 그러니까 a couple of 한 두세 시간이란 말이야. 두세 시간 안에 지금 내가 성경 읽는 법을 너한테 알려줄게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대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에 문장 동사가 show가 벌써 나와 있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이제 분사 자리야. 그치? 그러면은 우리 used냐 using이냐 뒤에 그들의 방법을 사용해서라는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여긴 using을 사용해야 돼. 그치? 그들은 누구니? 몇몇의 사람들. 자, 우리 방법을 사용하면은 너가 두세 시간 안에 성경을 읽을 수 있다라고 자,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하는 건 이런 사람, 이런 광고 전부 말도 안 되는 nonsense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지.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주장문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 forget. 다 잊어라. About all of these devices. 자, 이 모두한 방법들을 다 잊으세요라고 했단 말이야. 이 모든 방법이 뭐야? 아까 얘기했던, 야, 지금, 뭐 우리가 지금, 야, 여기 뭐, 여기 있지. 자, 우리 속독으로, 자, 지금 그냥 손가락만 우리가 훑어내려가면 우리가 읽을 수 있어. 야, 성경은 두세 시간 안에 우리가 읽을 수 있어. 이 모든 걸 잊어라 라는 얘기잖아. 자, 그럼 이제 뒤에는 그걸 잊고 어떻게 하란 얘기가 나오겠지. 자, most of the people. 자, 대부분의 사람들. 자, 밑줄을 쳐볼게. 자, 우선 얘들아, most of는 자, 얘가 우리가 우리 수일치를 여기다 시켜줘야 돼요. 자, 우리 여기에 대한 동사가 여기에 있지. 그치? 요렇게. 그럼 우리 주어랑 동사 사이가 붕 떠 있으면 괄호 묶으라 그랬지. 자, 주격 관계 대명사로 앞에 얘를 꾸며주니까 자, 우리가 얘를 that으로 바꿔줘도 되고 뭐 어떻게 해석하냐? 속도를 막 강조하는 사람들. 그치? 야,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읽어봐. 자, 이렇게 강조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just turning. 자, 그냥 are turning. 넘기고 있을 뿐이야. 자, a lot of pages. 많은 그냥 페이지만 넘기고 있을 뿐이래. 자, 여기가 문장이 나왔거든. 그러면 우리가 so. 자, 여기서는 뒤에 that이 빠져있지. 접속사야. 자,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란 표현이지. 그냥 그들이 can tell. 자, 말해줄 수 있기 위해서, 말해주기 위해서. 자, 뭘 말해줘? 그들의 친구들에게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는 간접 목적어. How many books they have read. 자, 괄호 닫고 여기가 직접 목적어인데, 자, 직접 목적어가 간접 의문문으로 나왔지. 자, 우리 여기까지가 의문사, 여기가 주어니까 얼마나 많은 책을 그들이 have read 과거부터 지금까지 읽어왔는지 그냥 말해주기 위해서 많은 페이지만 그냥 넘겨왔던 사람들이란 얘기야. 그치? 그러니까는 알곡이 없네. 그냥 막, 야, 나 지금까지 있잖아. 나 우리 막 10,000권 읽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그래서 야, 그렇게 빨리 읽어야 돼. 이 강조하는 사람들은 그냥 페이지만 넘겨왔던 사람이야. 그러면 다시 말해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학습이 되지 않았겠지. 그치? 자, rather than이 나와 있네요. 우리 rather than 쓰면 어떻게 쓴다 그랬지? 이렇게 쓴다 그랬지. rather than을 쓰고 자, A rather than B 그러면은 B라기보다는 오히려 A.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두 개가 비교.
자, 그래서 우리가 병렬 이뤄줘야 돼. 그럼 여기 보니까 what they have learned from them 하면서 자, 뭐 대신에 자, what 의문사, 여기는 주어, 여기 동사구니까 그들이 그것들로부터 무엇을 배워왔는지 대신 얼마나 많은 책을 그들이 읽어왔는지를 친구들에게 말하기 위해서 그냥 페이지만 넘겨왔을 뿐이야 라는 얘기야. 그래서 강조해주는 거 보면 앞에도 뭐가 나왔냐면은 자, 우리가 속독으로 읽어서 아까처럼 완전히 다 나쁜 건 아니야. 야, 뭐 우리가 누군가를 telephone book에서 찾아보는 자, 이런 것들은 속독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학습은 안 된다. 밑에도 배운 게 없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주제는 정답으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속독법이라고 광고되는 것에 현혹하지 말아라가 나와 있고, 자, 요게 이제 주장문이고, 잠깐만 내가 어법을 좀 봐주면 앞에 요걸 하다 보니까 사형식이 엄청나게 나와 있지. 자, 이렇게 가르치다 너에게 읽는 법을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중간에도 보여줄 수 있다 너에게 성경을 읽는 법을, 마지막에도 말해줄 수 있다 친구들에게 얼마나 많은 책을 읽어왔는지. 자, 요게 사형식이란 말이야. 중학교 때 다 배웠지만 우리가 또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까먹었는데, 자, 우리 사형식은 보통이 수여동사야. 가르쳐 주다, 보여주다, 말해주다. 주다라는 게 수여잖아. 그러면 대상이 두 개가 나와줘야 돼. 간목, 직목, 간목, 직목, 간목, 직목 이렇게 되겠지. 근데 우리가 이렇게만 간단하면 쉽게? 문제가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의 순서를 바꿔줄 수 있지. 그렇게 되면 이제 삼형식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걸 한번 바꿔볼게. 자, teach how to 얘를 앞으로 먼저 끌고 오는 거지. read fast. 자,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를 뒤에 넣는데, 그러면 사형식에서 간목, 직목일 때는 열거만 하면 되는데 삼형식으로 직목을 앞으로 끌어오면 간목과 사이에다 전치사를 넣어줘야 돼. 그러니까 우리 전치사가 잘 생각해보면 이제 사형식에서 삼형식 전환이 되면 to, for, of가 있고, 뭐 of는 우리 ask나 아니면 우리 require, 뭐 demand 이렇게 굉장히 적어요. for도 이제 적어. 막 예를 들어서 MBCF도 이제 만들어주고 요리해주고 뭐 찾아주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to를 갖고 가는 거는 전달 동사가 많아. 주다, 가르쳐 주다, 보여주다, 말해주다. 자, 우리 주는 것도 내가 너한테 상대편한테 전달, 가르쳐 주는 거 지식 전달, 보여주고, 우리 쇼가 물리적으로 보여주는 거 말고 알려주다 의미도 있어요. 이런 것도 다 알려주는 거 뭐 우리 그치? 전달하는 거고, 말해주는 것도 전달이잖아. 다행스럽게 여기 나온 teach, show, tell은 삼형식으로 전환하면 how to read fast to you 전부 다 to라는 전치사를 가져간다라는 거야. 잘 상기해 보도록 하고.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주장은 나왔잖아. 그러면서 이제 주제를 한번 적어볼게. 뭐 그대로 우리가 적으면 자, don't 앞에까지 let the ads. 자, 우리 ads가 광고잖아. 자, 광고. 뭐에 관한 광고? About the speed reading이겠지. 그치?
속독에 대한 광고가, 자, 우리가 현혹하다라는 표현이 delude가 있어, delude. 자, 이렇게 쓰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쓰면 뭐야? 야, 자, let 동사 원형 썼지? 그러면 우리 속독에 관한 광고가 너를 현혹하게 허락하지 마세요라는 얘기고. 자, 하나를 더 적어주면은 이 speed reading이라는 이 속독이라는 것은 우리 speed reading 써도 fast reading 써도 되겠지, 그치? 자, it's not helpful. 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어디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For learning. 학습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 그치? 뭐 요 정도 주제가 뭐 요렇게 두 개. 이제 뭐 주제라는 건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요 정도만 좀 알아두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여기 2강의 4번은 여기까지.